스포츠 스태킹, 즉 컵을 다양한 방법으로 쌓고 내리면서 속도를 겨루는 스포츠인데요. 집중력 향상에 효과적이라 인기를 끌고 있는데 지역에서도 대회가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김재노 기자의 보도입니다.
하나로 겹쳐져 있던 컵들이 순식간에 탑을 이루고 쌓여있던 컵들은 눈 깜빡할 사이에 다시 하나로 포개집니다. 손이 제대로 보이지 않을 정도로 빠른 속도입니다. 열두 개의 컵을 다양한 방법으로 쌓고 내리는 스포츠 스태킹 경기입니다.
미국에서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시작을 해서 국가대표를 선발을 해서 독일에 있는 세계 챔피언십에 출전해서 당당히 단체전에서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스포츠 스태킹은 양손을 자유자재로 사용해야 하는 데다 영 점 영일 초를 다투는 속도 경기다 보니 어린 학생들의 집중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뇌의 균형 발달과 집중력 향상 등의 효과를 인정받아 최근 방과후 학교 등에서도 스포츠 스태킹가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만 삼만 오천여 명의 선수가 있고 대구 경북에도 서른다섯 개 학교에 사천오백여 명의 학생들이 스포츠 스태킹을 즐기고 있습니다.
참 재밌고 뭐 성공할 때마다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기록을 깰 때 이제 더 내가 나아간다는 소식을 이제 아, 알아 아니까 좋아요.
백칠십여 명이 참가한 오늘 대회를 통해 선발된 세 명의 선수들은 오는 시월 국가대표 선발전인 전국대회를 거쳐 말레이시아와 미국에서 열리는 세계대회에 참가하게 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재노입니다.